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앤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에게 cafeteria plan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FSA, Flexible Spending Arrangement이 무엇인지, cafeteria plan 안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lexible Spending Arrangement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FSA는 Flexible Spending Arrangement은 Qualified Benefit에 따른 비용을 직원의 salary reduction에 의하여 제공되는 혜택의 한 형태입니다. FSA는 Dependent Care Assistance, Adoption Assistance and Medicare Reimbursement을 위해 제공됩니다. Benefit은 연간 최대 금액 제한과 손실 규정이 적용됩니다. 이 보상을 위해 합리적으로 가능한 최고 금액은 보험의 가치의 500% 이하여야 합니다. 또 합리적으로 가능한 최대 금액은 기본 범위에 기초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FSA는 플랜 해를 넘어서 누적된 혜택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
지역에 따라 Dependent Care Assistance를 제공하는 곳이 있는데 직원이 받는 benefit이 5,000불이 넘어가면 어떻게 Form W2에 보고할까요?
직원들은 일반적으로 매해 부양가족 지원 프로그램 아래 받은 혜택을 5,000불까지 공제할 수 있습니다. Married Filing Separate인 경우는 2,500불입니다. 이 금액은 taxpayer나 spouse의 earned income 금액보다 많을 수는 없습니다. 고용주가 employee에게 지불한 금액은 W2의 박스 10에 보고되어야 하며 5,000불이 넘은 금액은 W2의 박스 1, 3, 5의 급여, Social Security Wage and Medicare Wage로 포함됩니다.
Cafeteria plan에 따라 어떤 것이 FICA, FUTA, Medicare tax 혹은 income tax withholding에 포함되지 않을까요?
일반적으로 cafeteria plan에 따른 혜택은 FICA, FUTA, Medicare tax or income tax withholding에 포함되지 않지만 그러나 Group Term Life Insurance의 coverage가 5만 불이 넘으면 Social Security and Medicare tax에 해당되나 그러나 FUTA tax, income tax withholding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Cafeteria plan은 의료 비용을 사전에 보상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Employee들께서는 사용하신 비용이 입증이 된 후 계획한 한 해 동안 발생한 허용 문서화된 비용을 상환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Cafeteria plan은 섹션 202 반드시 서면으로 계획되어야 하며 섹션 203 참가자들이 직원이어야 하며 섹션 204 현금이나 혹은 앞서 설명드린 Qualified Benefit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하며 섹션 204 참가자들은 계획 아래 미리 취소 불능한 선택을 하셔야 하며 섹션 205 보상을 미룰 수 없는 조건이므로 조건을 지켜서 tax 혜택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425-223-5577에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앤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